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12.9 아타 찟땀 사마다뚬 나 샥노시 마이 스티람 abhyāsa-yogena tato 맘 잇찹뚬 다난자야. 나의 소중한 아르주나여, 부의 정복자여, 흔들림 없이 내 마음을 내게 집중할 수 없다면 박티요가의 규정 원칙들을 따르도록 하여라. 이런 식으로 나에게 이루고자 하는 욕망을 발전시켜라. 주석. 2절에서 두 가지 서로 다른 과정의 박티요가가 언급되었다. 첫째는 초월적 사랑으로 실제로 최고인격신 크리시나께 애착하는 사람에게 적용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초월적 사랑으로 지고의 인격을 향한 애착을 아직 발전시키지 못한 자들이다. 이 둘째 부류를 위해 베다의 여러 규칙과 규정이 제시되어 있고 이를 따름으로써 궁극적으로 크리시나께 애착하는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다. 박티요가는 감각의 정화 과정이다. 물질적 존재 속에 있는 현재 우리의 감각은 항상 감각 만족에 몰두하기에 불순하다. 그러나 박티요가의 실천으로 이러한 감각은 정화될 수 있으며 순수해진 상태에서 지고한 주와 직접 만나게 된다. 이 물질적 존재 안에서 우리는 어떤 주인을 섬겨야 할지 모르나 사실 사랑으로 섬기는 것은 아니다. 단지 돈을 얻으려고 섬기는 것뿐이다. 주인 역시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는 봉사를 받은 대가로 돈을 지급할 뿐이다. 그래서 사랑이란 있을 수 없다. 그러나 영적 삶에서는 순수한 사랑의 경지에 올라야 한다. 그 사랑의 경지는 현재의 감각을 사용해 봉헌으로 달성될 수 있다. 이 절대신을 향한 사랑은 모든 이의 가슴 속에서 지금 잠자고 있다. 그리고 절대신을 향한 사랑은 여러 다른 형태로 발현되기도 하지만 물질적 교류 때문에 오염되어 있다. 이제 우리 가슴에서 물질적 교류에서 오는 오염을 씻고 잠자고 있는 크리시나에 대한 자연적 사랑을 부활시켜야 한다. 그것이 전체 과정이다. 숙련된 영적 스승의 지도를 받으며 박티요가의 규정 원칙들을 실천하고 규정 원칙을 따라야 한다.
아침 일찍 일어나 목욕하고 사원에 가서 기도하고 하레 크리시나를 구송하며 꽃을 모아 신상에 바치며 신상을 위해 요리하여 음식을 바치고 프라사담을 먹는 등 우리가 따라야 할 많은 규칙과 규정이 있다. 그리고 바가바드 기타와 스리맛 바가바땀을 순수한 헌애자에게서 항상 들어야 한다. 이러한 실천으로 누구나 절대신을 향한 사랑의 경지에 오를 수 있으며 결국 절대신의 영적 왕국에 반드시 들어갈 수 있다. 영적 스승의 지도를 받으며 규칙과 규정을 따르며 이 박티요가를 수행함으로써 우리는 분명 절대신에 대한 사랑의 경지에 오를 것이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